안녕하세요. 프랙티쿠스 출판사 대표 장승진입니다. 오늘 보고듣는 한영사전 우리말 날리다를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보겠는데요. 우리가 날리다라는 우리말을 할 때 의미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크게 세 가지로 좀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를 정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뭐 눈발이 날린다든지 뭔가 이렇게 비행을 하는, 정말 날아가는 이런 경우가 있겠죠. 먼지가 날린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름을 날린다는 거죠. 유명해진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날린다라고 할 때도 우리가 이런 말을 쓰죠. 물론 뭐 이 단어들이 서로 연관이 되어 있죠. 그래서 뭐 1번 뜻으로 쓰이는 단어는 3번 뜻으로는 안 쓰이고 그런 건 아니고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만, 우리가 바로바로 영어로 말할 때 생각이 잘 안 나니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 뭔가를 날린다라고 할 때 예를 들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종이 비행기라든지 아니면 뭐 연을 날리거나 이러는 경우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fly를 쓰면 됩니다. 이게 날아다니다라는 뜻도 있지만 무언가를 날린다는, 예를 들어서 뭐 연이나 종이 비행기 같은 걸 날린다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는 fly a plane이라고 하면은 비행기를 날리는 거니까 비행기를 조종하다 이런 말이 돼요. 그래서 타동사로 뭔가 목적어가 있을 때 fly를 써서 뭔가를 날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날리다라는 말을 하면 잘 생각나는 단어에 이렇게 눈발이 있죠. 여기서 이제 flake니까 눈 조각, 눈송이를 얘기하는 건데, 그것이 이렇게 하늘에서 떨어질 때 우리가 그걸 날린다, 눈발이 날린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라서 falling이라고 얘기를 하거나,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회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라면 swirling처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뭐 눈발이 날린다와 같은, 눈송이가 날린다와 같은 그런 말은 그 상황에 맞는 모양을 생각해서 거기에 적당한 어떤 동사를 뭐 쓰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뭔가 비행한다라고 할 때 쓰는 fly하고, 그 다음에 특히 눈송이인 경우에 쓰는 fall 혹은 소용돌이 모양으로 이렇게 날리는 거라면 swirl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먼지나 뭐 그런 것들이 날린다고 말할 때 쓸 수 있는 단어인데요. 여기 보면은 작은 입자들하고 먼지들이 in the ray of light, 이렇게 빛을 한 줄기 비추면은 거기에 작은 입자와 먼지들이 float, 떠다니는 것이 보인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먼지가 날린다라고 할 때 이런 작은 입자 같은 게 공중에 막 이렇게 떠 있는 거라면은 float라는 단어를 써서 의미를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떠 있다라는 뜻이죠. 떠 있다.
뭐 부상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떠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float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먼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람이 불어서 입자가 날아다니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blow를 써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blow, 불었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불어서 어떤 것이 움직이게 되는 경우에도 blow 다음에 목적어를 넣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blow dust up from the ground라고 하면은 땅에서부터 먼지가 일도록 했다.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서 먼지가 일었다라는 말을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바람이 먼지를 날렸다라고 얘기할 때는 이렇게 blow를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뭔가가 날아다니는 그런 모양 말고 비유적으로 유명해진다라는 뜻으로, 그러니까 이름을 날리는 거죠. 이름을 날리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동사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해지다라는 뜻을 지닌 단어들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famous, 그녀는 유명해졌다. 뭐로 유명해졌냐면은 꽃무늬 디자인으로 유명해졌다는 거죠. 그래서 famous라고 하거나 잘 알려졌다라고 해서 well-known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명성을 얻었다든지 유명해졌다는 뜻으로 renowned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로 이름을 날렸다라고 할 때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해지다라는 뜻을 지닌 단어들을 써도 되고요. 제가 여기서 이 표현을 좀 강조를 하고 싶은데요. Make a name for oneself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oneself니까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름을 만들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로 유명해지다라는 뜻이 됩니다. 말 그대로 여기 이름이라는 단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름을 날리다라는 우리말하고 아주 비슷한 그런 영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make a name, 동사 make를 써서 make a name for oneself라고 하면 뭐뭐로 유명해지다라는 뜻이 되고요. 여기서는 가장 돈을 많이 받는 모델로 이름을 날렸다, 유명해졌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익히 알고 있는 famous 말고 make a name for oneself라는 표현을 추가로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회를 날려버린다, 기회를 상실하다라는 뜻으로 쓰는 날리다인데요. 두 가지 동사 표현을 좀 기억하면 되는데 기회를 뜻하는 chance라든지 opportunity라는 단어를 쓰고 그 앞에 blow 혹은 throw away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이제 blow가 앞에서 바람이 불어서 먼지를 날린다든지 이렇게 얘기할 때 쓰였는데 같은 방식인 거죠. 그걸 비유적으로 써서 먼지가 날아가 버리듯이 어떤 기회가 날아가 버린다 이런 의미로 누가 날렸는지를 주어로 잡고 blow a chance 이렇게 말하면 좋은 기회를 날렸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 팀은 10연승의 기회를 날렸다는 거죠. 10th consecutive game이니까 연속으로 10게임을 이긴다 이런 뜻이 되고요. 결국은 10연승을 얘기하는 거죠. 10연승.
그러니까 10연승의 기회를 날렸다고 할 때 blew a chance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기회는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가 될 것이다. Don't throw it away. 그것을 날리지 말아라 이렇게 말한 거죠. 그래서 기회를 날리다라고 할 때 쓰는 blow a chance 혹은 throw away a chance라는 표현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말 날리다를 영어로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 진짜로 뭔가가 이렇게 날아다니는 경우 뭔가를 묘사하는 영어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생각보다 동사를 선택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 blow 같은 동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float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soar 이런 동사도 나왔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유명해지다라고 할 때 쓰는 날리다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make a name for oneself를 꼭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세 번째는 이제 기회를 날리는 경우였는데 그때는 blow a chance라고 이 blow라는 동사를 활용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표현 잘 기억하셨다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뵙겠습니다.